안녕하세요. 1억으로 은퇴 가는 테스트 중 1억은퇴입니다. 오늘 또 간만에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. 일단 저는 이제 주식 평가액이 한 이틀 정도 갑자기 또 하락하는 바람에 주식 평가액 2억 500 정도로 이제 됐고요. 주식 한 이틀 떨어지기 전에는, 어제 또 하락 맞기 전에는 한 2억 1천 몇백 정도까지 갔는데 하루 한 이틀 한 5% 하락하면서 좀 내려갔습니다. 그래서 주식 평가액도, 자산 평가액도 3억이 넘어가고 있었지만 이틀 하락하면서 2억 9,500으로 이제 맞춰졌습니다. 이제 먹고 놀고 있는데 먹고 놀아도 이제 자산이 줄지 않고 계속 늘어나는 그런 상황에 있었는데, 또 먹고 논 건 아니고 저도 열심히 나름대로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지만 수익이 발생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, 그래도 어쨌든 자산은 계속 늘어나는 상황이었는데 이틀 또 하락하면서 약간 내려왔습니다. 또 요거는 자세한 건 주말에 다시 영상 올리고요. 오늘은 또 간만에 FBI 시리즈 하나 올리겠습니다. 이제 주가 예측하면서 요것도 맞으면 또 FBI에 잡혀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시리즈인데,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제 영상 보신 분들은. 그래서 제가 3월 20일 날 TQ 기준으로 64달러 돌파 예상 요거를 예측을 했었는데, 이제 최근에 보면서 이제 주식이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이제 3월 20일까지도 안 가고 한 2월 한 말경에 64달러 돌파하는 거 아닌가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한 60달러 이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한 6% 정도만 더 올라갔어도 64달러 이제 돌파하는 거라 제 예상보다 빨리 돌파할 거라고 또 생각이 들었는데, 또 이틀간 큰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게 또 제 예측인 3월 20일이 맞아 떨어지는 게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이게 정말 저도 예측하면서 또 무서운 게, 이제 당연히 그냥 운빨로 그냥 맞춘 거겠지만, 제가 1차부터 예측했을 때 1차 예측은 이제 10월 26일 TQ 이제 바닥을 제가 또 정확히 예측을 하고, 또 2차 예측도 12월 10일 TQ 46달러 돌파할 거라고 예측했는데 2일 차이 정도로 이제 정확히 맞췄고요. 그리고 이번에 또 3차 예측 3월 20일 64달러 돌파 예측을 했었는데 또 이번에도 또 흐름을 또 보니까 거의 3월 중순 정도에 64달러 돌파할 것 같이 이제 가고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이번에도 맞으면은 이제 진짜 이제 FBI 잡혀갈 듯 한데요. 요거를 차트로 한번 보면은, 일단 차트보다 제가 영상 올렸던 걸로 한번 보면은요. 요때 10월 26일 이제 TQ 바닥 찍고 이제 올라가는 거, 그거를 예측할 때 이렇게 영상을 남겼었고, 그 다음에 바로 한 달 전인가 12월 8일 전고점 돌파 예측을 영상을 올렸죠. 요거는 한 달 전인가 한 달, 두 달 전에 벌써 예측을 하고 이렇게 영상 올렸던 거고요. 그리고 제가 또 이번에 FBI 시리즈로 3월 20일 64달러 돌파한다는 또 예측을 영상을 또 올렸었죠. 이렇게 영상 올렸었고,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, 잠깐만 이게 잘 나오. 차트를 보면은 지금 3월 20일이 여기거든요. 요 TQ의 차트인데 3월 20일 여기인데 지금 흐름을 보면 또 3월 20일 부근에 64달러를 터치할 것 같은 왠지 그런 예감이 들고 있습니다. 제가 TQ의 요 바닥을 예측해서 일단 1차 맞췄고, 두 번째가 요 전고점, TQ의 전고점을 12월 10일 날 돌파한다고 예측을 했는데 12월 12일 날 돌파를 했고요. 그리고 다음에 3월 20일 이제 64달러 돌파할 것 같다고 예측을 했는데, 지금 흐름상 2월 말경에 64달러 터치할 거로 보였는데 어제 한 이틀 정도 하락하면서 좀 흐름이 또 약간 무뎌졌거든요. 그렇게 보면은 한 3월 20일 정도에 또 64달러를 터치할 거로 지금 또 예상이 됩니다. 또 이것까지 맞으면은 진짜 FBI 시리즈가 더 이상 FBI 시리즈가 아닌 실제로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 올지도 모르는데, 어쨌든 이렇게 64달러 다음 달까지 돌파하면서 제 주식 평가액도 이제 늘어나고 이제 먹고 놀아도 주식은 계속 상승하는, 자산은 계속 상승하는 요런 패턴이 계속 이어지길 이제 바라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냥 또 예측 영상 한번 올려보고요. 또 이번 주에는 저의 주식이 어느 정도 올랐고 어떻게 먹고 사는 이야기 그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